김새론의 장례식에 참석할 수 없는 다섯 명의 아이돌. 오 위 김수현. 김새론은 자신과 김수현이 얼굴을 맞대고 찍은 사진을 올려 두 사람의 열애설이 불거졌다. 하지만 김수현의 소속사는 김수현이 이미 일선에 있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다. 김새론은 심지어 김수현을 비난하는 댓글에 모두 좋아요를 눌렀다. 사 위 이승기. 김새론과 이승기는 신서유기에서 가벼운 경쟁을 벌였다. 모두가 그들이 잘 지낸다고 생각했지만 일부 팬들은 그 순간들을 친구 간의 유머로 해석했지만 사실 그들 사이에는 매우 긴장된 관계가 있었다. 삼 위 박해수. 이천이십 년 김새론은 인기 한국 드라마 사랑하는 나의 집에 출연할 예정이었으나 의견 차이로 제작팀이 그녀의 이름을 박해수 다음에 배치하면서 김새론은 결국 드라마에서 하차해야 했다. 이 위 마동석. 마동석은 김새론과 함께 이웃 사람들에 출연했으나 의견 차이로 인해 마동석은 김새론에게 욕설을 했고 그 후 김새론은 감정적으로 힘들어졌다. 장례식에서 김새론의 가족은 마동석의 참석을 허락하지 않았다. 일 위 김준호. 김준호는 김새론의 오랜 친구였고 김새론